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쑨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네, 지금 현재 쑨코인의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여러 부정적 요소가 결합하면서 대규모 조정 국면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고래들의 대량 매도가 제일 큰 영향이 있는데 플래시 크래쉬가 유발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심리적 불안과 유동성 취약성, 기술적 압박이 복합적으로 내포되어 있는데 쑨코인도 마찬가지로 같이 작용되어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태고요. 하지만 쑨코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슈에 대해서 정말 크게 조만간 쏠 거라서 오히려 지금 이 하락이 큰 기회가 자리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이슈가 무엇인지 여기에 따른 대응 전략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첫 번째로 지금 쑨코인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어주었습니다. 이 거래량들은 다 세력들의 매집 물량인데 지금 들어온 매집 물량이 대략적으로 5천억 원 되는 어마무시한 물량입니다. 보통 100억 단위는 많이 있지만 이렇게 1000억 단위를 넘어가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많은 물량이 들어온 거고 많은 물량이 들어온 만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 재단 측에서 lockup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lockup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있던 재단의 물량이 lockup 해제 후에 매도로 던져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한꺼번에 재단이 물량을 던지다 보니까 주가가 대폭락이 나오게 되고요. 하지만 그 전에 재단이 원하는 매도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단은 절대로 지금처럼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매도하냐면요. lockup일 전까지는 계속해서 주가를 올립니다. lockup일 기간 동안에는 계속 올리다가 lockup일이 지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일 전에는 이 기간 동안에는 정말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는 정말 많게는 7000%까지도 상승이 나와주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아르고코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1300% 이상 수익률을 예상해 드렸었는데 실제로 제가 추천드린 대로 1300% 수익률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아르고코인도 역시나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계단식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올라가고 털고 올라가고 털고 이렇게 털면서 계속 올라갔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털리는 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잘 견디셔야 결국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lockup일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하루아침에 주가가 대폭락을 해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lockup일 이후로는 세력들이 물량을 던져서 주가가 하루아침에 폭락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매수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게 매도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도 가격을 모르고 대응하신다면 계속 홀딩을 하다가 자칫 크게 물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오히려 빠르게 매도해서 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수익을 온전히 다 가지고 가지 못하는 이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가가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이 종목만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라 lockup 일정과 관련된 종목들은 죄다 계단식 상승과 주가 폭락의 패턴이 똑같이 나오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최근에 역시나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계단식으로 상승했다가 지나자마자 바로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다? 매도가다. 반드시 lockup일 이후에 세력들이 한꺼번에 매도해서 주가 폭락을 받으니까 그 전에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나 쑨코인은 지금 세력 물량이 5천억이나 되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온 데다가 lockup 일정까지 겹쳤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코인들보다 정말 큰 상승을 만들어낼 거고요. 큰 상승만큼이나 lockup일 이후에는 크게 하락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 쑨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렇게 상승과 개미들을 털어내주는 계단식 상승이 나오는 1파가 끝난 거고요. 본격적으로 다시금 2파가 곧 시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lockup일 이전까지는 진짜 미친듯이 주가가 올라갈 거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lockup일 이후로는 재단이 정말 예고 없이 하루아침에 물량을 갑자기 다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루아침에 제자리로 돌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lockup일 이전에 미리 대응을 하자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쑨코인은 lockup 일정과 물량, 재단의 목표가 이 세 가지 포인트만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충분히 대응할 수가 있는데 정말 무리가 없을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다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은 조금 어려운 게 저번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더니 다른 타 유튜버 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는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010-3965-2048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 또는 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lockup 일정과 물량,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중요한 매도가, 매도 타점까지 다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요청하시고요. 제가 확인한 대로 순차적으로 답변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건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안내 받으셔가지고 꼭 크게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300% 이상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이 종목이 왜 최소 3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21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지금 네모 박스 한번 확대해서 보시면요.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100억에서 300억 정도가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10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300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정말 크게 쏠 건데 21년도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300% 그 이상을 상승할 거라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 하나만 잘 대응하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좀 많이 봤다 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이 인생 역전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 또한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요즘 저를 사칭하고 있는 유튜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문자로 문의하신 분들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종목 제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고요. 그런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다른 사칭범들이 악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온전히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일일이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더 이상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고요. 제 연락처 010-3965-2048 번호로 동일하게 문자 숫자 7 또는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인생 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전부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금전 요구라든지 가입 절대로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편하게 연락 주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겠습니다.